네, 삼 다시 사 번이고요. 한번 봅시다. 어, 네가 생각할 때 너는 사용하고 있는 중이다. 너의 상상력을. 뭐 하기 위해서? 목적이죠. 어, 이미지나 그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사실 상상력, imagination이라고 돼 있으니까 상상력이긴 한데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러분은 생소하겠지만 구상력이죠. 구상력. 뭐 어쨌든 간에 그 이미지나 사진을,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 상상력을 사용한대요. 근데 어디다가 만들, 만드냐면은 너의 마음속에다가. 사건에 대한 어디다가 보다는 실제에다가 보다는 너의 그 마음속에다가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상상력을 사용한대, 생각할 때. 그래서 어, 생각할 때, 생각을 할 때, 사고를 할 때, 사고를 할 때, 어, 우리는 현실보다는 실제라고 하자. 실제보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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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마음속에 어, 그림이나 그 다음에 이미지. 순서를 뒤집어 놨네. 아니, 어쩔 수 없어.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상상력을 사용한다. 음, 그렇구나. 자, 만약에 네가 운전 중이야, 집으로. 어, 어디서 그러냐? 아, 풋볼 매치에서 집으로 운전 중이란 얘기는 관람하고 이제 집으로 가고 있다는 중이죠. 만약에 그러고 있을 때, 뭐 하면서 근데 집으로 driving 하고 있는 중이냐면은 리뷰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대. 그 본 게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경기를 마음속에서 리뷰하면서 집으로 운전하고 있는 중이라면 너는 단지 상상하고 있는 중이래요. 뭐를? 그 게임이 무엇과 같았는지를. 어, 일단 문법적으로 크게 할 얘기는 없고요. 뭐, 얘 부사라서 그 비동사가 조동사잖아요. 그래서 그 뒤쪽에 온 거고 일 차 조동사. 그 다음에 그 what the game was 얘 복원해 보면 어, the game was 한 다음에 like the thing 정도라고 해봅시다. 근데 마침 앞에 the thing이 있었던 거죠? 그러면 겹치는 거 가지고 더블유에이치동 일어나는데 뭐 that도 되고 which도 되겠지. 근데 뭐하러 the thing that을 세 개나 쓰나? 그래서 선행사 집어 넣어갖고 뭐가 됩니까? what이 되죠. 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머릿속에서 게임을 이렇게 리뷰를 하면서 집에 가고 있는 중이면 그 게임은 더 이상 현실인 게 아니래. 그것은 이제 오로지 네 마음속에 있는 거고 너의 기억 속에 있는 거래요. 어, it은 게임이죠. 그러니까 지금 현실에서의 게임은 없어. 그냥 네 머릿속, 마음속, 기억 속에만 있을 뿐. 그것은 시제 조심하세요. was 있죠. 한때는 real이었지. 과거형 쓴 이유가 있어요. 지금 현재형으로 다 썼는데 경기를 안 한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was로 쓴 거야. 그래서 real이었는데 한때는. 하지만 지금은 더 이상은 아니래. 어, 그러면 이제 뭐에 대한 예시 들고 있는 겁니까? 뭐 축구였나요? 축구 보고 집에 가는 거를 예시로 들고 있죠. 그래서 축구 관람 후 집에 가면서 경기를 리뷰해 본다면, 그러니까 뭐 다시 한번 머릿속에서 구상해보고 검토라고 합시다, 우리 그냥. 그것은 너의 마음 속에 있는 거다. 오, 현실에는 없다. 그쵸? 뭐 쉽게 납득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뭐 특별히 우리의 직관을 거스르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유사하게 만약에 네가 생각하는 중이래. 뭐에 대해서 생각하는 중이냐면 요거에 대해서 생각하는 중인데, 아이고 너무 길겠다. 요거에 대해서 생각하는 중인데 얼마나 bad인지 너의 결혼 너의 결혼이 후회하나 봐요. 이거에 대해서 생각 중이면 너는 고려하고 있는 거야, 그거를. 근데 어디서? 너의 마음 속에서. 어, recover 좀 한번 해봅시다. 원래는 이랬었을 것 같아요. 너의 결혼이 다소 bad했지. 그래서 에스브이씨인 거죠. 근데 how로 바뀌면서 더블유에이치 이동해야 되는데 당연한 얘기지만 의미상으로 완전히 묶여있는 bad를 끌고 가야죠. 얘 끌고 가는 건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무조건 끌고 가야 돼. 안 그러면은 뜻이 이해가 안 되잖아. 뭔 소린지. 일부러 문장을 어렵게 만드는 거잖아. 그래서 이 문장 구조는 특이하게도 어떻게 됐어요? 씨에스브이가 됐네. 그리고 it은 뭘까요? 네 결혼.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도 또 예를 하나 더 든 거죠. 이건 뭐라고 해야 되냐? 결혼 생활에 대한 성찰 이렇게 해야 됩니까? 결혼 생활을 성찰할 때, 아, 진짜 성찰이라고 썼어. 성찰할 때 마음속에서 하는 거다. 마음속에서 하는 것이고 그게 물질화가 되면 가정법원 가는 거죠. 그것은 다 너의 상상 속에 있는 거래요. 여기서 it은요, 지칭하는 바가 없다고 봐야 돼요. 왜냐면은 지금 여기에 it은 앞에 있었던 축구 경기랑 그 예시로 든 결혼을 포함해갖고 언급은 안 됐더라도 마음속으로 하고 있는 것 전반을 나타내는 it이기 때문에 얘를 대명사로서 뭐 대응하는 단어를 찾는다라는 게 가능하지 않죠. 자, 너는 진짜 말 그대로 만들고 있는 중이야, 너의 관계를. 만든다는 표현 요거 왜 강조해놨는지 이해하시죠? 만드는 중이긴 중인데 실제로 지금 관계 형성이란 걸 하고 있는 건 아니죠. 머릿속에서 재구성을 하고 있다는 얘기지. 그리고 얘는 문자 그대로라는 뜻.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얘를 뭐 다른 애랑 부사로 썼기 때문에 지금 딱히 헷갈릴 만한 애는 없는데, 근데 만약에 그나마 찾으면 이거? 얘가 뭐 우아하게, 교양 있게 뭐 이런 뜻이거든요. 생긴 걸로는 그나마 이거. 만약에 얘가 형용사였으면 헷갈릴 만한 것들이 좀 있었을 텐데 지금은 부사로 나왔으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예시를 든 다음에 모두 상상력 속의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관계가 구성되고 있는 거래요. 그러니까 눈앞에 물건처럼 놓여서 존재하는 게 아니란 얘기죠. 어, 사고들, 생각들, 어떤 생각들이냐면은 너의 관계에 대해서 네가 가지고 있는 중인 생각들. 아, 이거 훌륭한 자료다. 생각들은 그저 생각이야. 그러니까 생각은 생각이야. 뭐 이 얘기고요. 그 다음에 그 여러분 여기 are having 보시면 여러분 기계적으로 배울 때는 뭐라고 배우시냐면 상태 동사면 진행형 못 쓴다 뭐 그렇게 배우잖아요. 그래갖고 have는 뭐 먹는다는 뜻이면은 그때는 뭐 가능하고 뭐 가진다는 뜻이면은 그때는 가능하지 않다 뭐 그렇게 배우잖아. 근데 여기는 가진다인데 진행형 썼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때 가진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내가 이거를 머릿속에서 구성하면서 내가 가진 어떤 사고, 생각 혹은 기억으로서 내 안에 속해 가고 있는 중인 거거든. 그래서 얘는 맥락상 진행형 써도 되거든. 안 틀린 거거든요, 이거. 그리고 이거는 진짜로 물질적 소유로서의 소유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사실상 상상 후에 결과적으로 나오는 상상 후의 결과들이 자신에게 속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거 없다. 만약에 having이 아니고 making이었으면 우리 고민할 게 더 없었겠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결과만 받아들이지 말라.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어, 그래서 관계가 구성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생각이란 건 그저 생각일 뿐이다. 이것이 뭐한 이유냐? 뭐 오래된 속담이 있나 봐. 오래된 속담 뭔지 봅시다. 어떤 것들은 똑같이 배드한 게 아니래요. 걔네들이 보이는 것처럼.
여기서는 어, 이때 보이는 것처럼 이 seem은 눈알로 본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는 나한테 그렇게 느껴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되게 주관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속담이 뭐 이런 게 있는 모양인데 아이고 씨. 그게 항상 거의 항상 사실인 이유래. 그래가지고 저기 old saying이 S고요. 이 중간에 얘네는 속담 뭔지 궁금하잖아. 그래갖고 그냥 여기다 집어넣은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없으면은 오히려 문장 관계가 되게 분명하죠. 그리고 이제 원급 비교 같은 경우에 A가 C처럼 B했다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비교 대상 일, 얘 대상 이, 그리고 비교의 기준이 되어주는 비교의 내용, 그 다음에 얘는 똑같이, 똑같은 정도의 뜻을 가진 부사고요. The same이랑 비슷하다. 대체, 제, 대체해서 써도 돼요. 얘는 맥락에 따라 한국어 해석이 달라질 텐데 뭐 뭐뭐처럼, 만큼, 뭐뭐 같이 이런 뜻을 가진 애고요. 전치사 아니면 접속사로 사용됩니다. like랑 비슷하다 그러는데 대체해서 쓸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해석할 때 어떻게 한다? A가 똑같이 B해요. C만큼, C처럼 이렇게 해야 돼요. 원래 일자로 이렇게 하는 게 맞고요. A가 C만큼 B하다 하면은 여러분 더 헷갈릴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님 말고. 하여튼 뭐 그래요. 그래갖고 여기 as 나온 거죠. 그리고 여기 they는 things겠지. 그리고 여기서 seem은 사실상 우리가 생각하는 이라는 뜻을 사실은 심층에 담고 있는 거죠. 이제 그럴 수 있죠. 자기가 생각하면 오버해서 생각하기 마련이잖아요. 자, 이유, 무슨 이유? 그 things들이 어떻게 보여? so bad하게 보이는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너의 마음이 뭐 할 수 있기 때문이야. 재창조할 수 있기 때문이래. 과거의 사건을. 그리고 뭐도 할 수 있냐? 다가오는 사건을 먼저 검토할 수도 있고. 그죠?
거의 뭐처럼, 걔네가 당장 발생하고 있는 것처럼 네 앞에서 그 순간에. 뭐에도 불구하고, 걔네가 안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 얘는 할 얘기가 좀 있네요. 음, 첫 번째는 아, 일단 병렬부터 보시면 얘네 두 개 병렬 맞죠? 한 개, 이렇게 두 개. 그래서 your mind 있으면 is able to recreate past events and preview upcoming event 이렇게 가는 거죠. 그리고 as though가 마치 뭐뭐처럼이라는 뜻이잖아요. 뭐 as if랑 같이 맨날 묶여서 나오는, 사실상 as if랑 동일시 하셔도 됩니다. 엄밀하게 따지면 다른데 뭐 그거를 물어봐야 말이지. 자, 뭐 하여튼 그래요. They는 뭘까? 음, 과거의 이벤트일 수도 있고 다가오는 이벤트일 수도 있으니까 그거 두 개를 and로 엮어서 써주든지 아니면은 그냥 저 제일 위에 있는 things, reason 옆에 있는 things 써주든지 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어디로 빼야 될지 모르겠네. 이렇게 가로질러서 뺍니다. 그래서 things 쓰시든지 아니면 나는 좀 더 구체적이면 좋겠어 라고 한다면 이러시든지. 그죠? 아, 뭐야, preview를 왜 써? 날 말렸어야지. upcoming 뭐 이러시든지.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are not만 썼죠? 뒤쪽에 뭐 생략되어 있는 겁니까?
Right in front of you 써 있는 거죠. 사실은 일어난 게 아니니까. 일어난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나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여러분 외울 때 이런 애들 두 개를 좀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As though랑 even though랑. 사실 뭐 저는 이게 헷갈릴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왜냐면 기본적으로 though가 뭐뭐에도 불구하고잖아요. Even though는 거기다가 even 붙인 거잖아. 그러니까 though보다 약간 더 센 뭐뭐에도 불구하고지. 그래서 저는 뭐 헷갈릴 일 없을 것 같긴 한데 뭐 하여튼 그래요. 근데 이 헷갈리는 애가 두 개가 동시에 나왔네. 앞쪽에는 마치 뭐뭐처럼, 뒤쪽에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서술형 같은 거 할 때 좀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공부 준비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얘네 막 섞어서 쓸 수도 있죠, 여러분이. 뭐 그럴 위험도 있는 거고 어쨌든. 그리고 여기 were 나왔잖아요. 얘가 나온 이유는 아시죠? 바로 앞에서 지금 안 일어나잖아. 바로 앞에서 발생하고 있는 거 아니잖아. 그래서 가정법 과거를 쓴 거죠. 그래서 여기만 과거형으로 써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럴 수밖에 또 없는 게 지금 안 일어나니까 완전 unreal이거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얘기는 다 드린 것 같아요. 그치. 응. 그럼 자, 생각은 그저 생각일 뿐인데 우리가 그러면 그거를 더 나쁜 쪽으로 과장해서 보는 건 그 이유는 뭐냐 보는 건 음, 어? 옛날 얘기 안 썼다. 생각은 생각일 뿐이다. 그러니까 보는 것만큼 나쁘지 않다. 이거 이거 안 썼네? This is why. 생각은 그저 생각일 뿐이다 한 다음에 괄호치고 속담이라고 씁시다. 음. 뭐 상관없겠죠? 어쨌든 나쁜 쪽으로 과장해 보는 건 우리가 과거나 미래 사건을 지금 발생하는, 아이씨, 글씨 너무 썼다. 발생하는 것처럼 인식할 수 있기 때문이다. 상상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게 인간의 장점이기도 하지만 뭔가를 기억해내서 정보를 저장하고 앞에 일어날 일들을 어, 미리 내다봐갖고 대처한다는 건 장점일 수도 있지만 이게 감정적으로는 좀 힘든 케이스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matter를 worse로 만들었대. 설상가상으로 너의 마음이 더한데. 뭘 더하냐? 추가적인 드라마를 더한대. 어디다가? 이벤트에다가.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이제 살이 붙는 거지. 녹취해놔야 돼. 그렇게 함으로써 만든대. 그 이벤트가 어떻게 보이게? 훨씬 안 좋아 보이게. 뭐보다? 그것이 실제로 그러한 것보다 또는 그러했던 것보다 또는 앞으로 그러할 것보다. 그러니까 현재 존재하는 것보다 안 좋아 보이게 만들고요. 이미 과거에 일어났던 것보다 안 좋아 보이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일어날 거에 있어서 더 비관적인 전망을 하고요. 뭐 이런다는 얘기죠. 그래서 seem은 왜 왔냐? 메이킹이니까 왔다. 그 다음에 it은 뭐냐? 이벤트다. 그리고 이 병렬 구조는 납득을 하면은 해결이 충분히 되는 병렬이라서 뭐 제가 크게 강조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자, 나쁜 쪽으로 인식한다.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추가로 더 안 좋은 건 모두 한대요. 없는 걸 더한대. 막 자꾸 더하여 그게 뭐 과거가 됐던 현재가 됐던 미래가 됐던 상황을 더 나빠 보이게 한다. 자, 뭐 일단 내용은 여기까지 이렇게 나온 거고 문법 같은 거는 지금 고삼의 고삼이라는 현 상황에서 여기서 어려운 문법이 있을까? 있으면 안 되죠. 그리고 중심 문장이나 찾아봅시다, 그러면. 어... 당연히 축구 경기랑 저기 뭐였죠? 부부 생활 저거는 당연히 중심 문장이 될래야 될 수가 없는 거니까 날려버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맨 처음 걸 하든지 아니면 맨 밑에 두 개를 더해서 뭐 좀 요약은 해야겠죠? 더해서 쓰든지. 저는 둘 중에 하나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럽니다. 추가적인 뭐 질문 있으면 해주시고요. 근데 지문이 쉬워갖고 뭐 질문이 있을까 싶긴 하네요. 하여튼 뭐 고생하셨어요.